안녕하십니까. 저는 한의학 박사 이제균입니다. 오늘 들어오는 질문에는 어머니가 55세신데요. 계단을 오를 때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프신 증상에 대해서 여쭤보았습니다. 일단은 어머님께서는 계단을 오를 때 통증이 좀 있다고 하시고, 나머지 크게 외관에는 문제가 없다고 진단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대부분 의심할 수 있는 거는 이제 40세, 50세 지나가면서 일어날 수 있는 이제 퇴행성 관절염, 즉 뼈가 이제 무릎뼈가 닳고 하면서 그 사이에 있는 연골도 닳으면서 이제 붓고 염증이 생겨서 통증이 일어나는 경우가 얘기를 합니다. 대부분 그러면 무릎 관절의 변형도 있는 경우가 있겠죠. 치료는 이제 연골이 많이 닳았다 해서 인공관절을 치환해서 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도 있긴 하겠지만, 일단은 염증 잡아주는 한약 복용하시고 약침, 침 치료 등으로 이제 관절의 염증을 잡고 통증 많이 없애주면서 또 무릎 근력 강화 운동 등으로 편하게 사실 방법이 있습니다. 무릎에 좋은 운동은 특히 무릎이 아픈 분들은 걷는 운동이 힘들기 때문에 대부분 수영장에서 중력이 없는 상태에서 걷는 운동 또는 앉아서 다리 쭉 뻗으면서 대퇴사두근, 대퇴직근을 강화하는 운동도 무릎 관절에 아주 도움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리는 바입니다.